어, 왜 사람? 안녕하세요. 인서티비입니다. 오늘 내가 짜장면, 짜파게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는데요. 내가 지금 이거 못, 안 찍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내가 왜, 제가 왜 이런지 이유를 설명해 줄게요. 내가, 내가 지금 찍기 너는 짜파게티를 먹을까 아니면 저거 한 박스 저거, 이거 초코를 한 박스 왔거든요. 저거 초콜릿. 그거, 그거를 먹방으로 찍을, 그것을 먹방으로 찍을까 아니면 큰엄마가 여행, 저희 큰엄마가 여행 오면 더 고급, 고급들, 큰엄마가 사온 고급들 애플망고를 먹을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전 선택했습니다. 짜장, 짜파게티를 먹기로. 자, 그러면 지금, 지금 당장 이제 이야기는 끝났으니 짜파게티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높잖아, 근데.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밥은 반찬이 이거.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음. 어, 이제 김밥.
음, 맛있다.
응, 나 물. 응, 물, 물 줘야지. 뭐, 다 먹었잖아, 야.
아니, 목이 너무 목말라서 나갔다가 왔다 너무.
나 너도 보이게 해줄까? 넌 잘 안 먹네. 어,
그만하고 정리하는 게 무슨 소리야? 난 당분간 외국인으로 살 거야. 뭐? 망명 허가증이라고 적혀 있는데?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정치적인 문제로 그 나라에 못 살게 되면 다른 나라로 도망가거나 보호를 요청하는 걸 말해. 오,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네. 이건 뭐 하는 거야? 설명서 있으니까 그거 봐. 오, 그런 거야? 어? 이건 뭐지?
음, 맛있다.
응? 외교관 신임장. 엄마! 이상한 다리 당장 그만둬. 잠깐만요. 이걸 보세요. 외교관 신임장이잖아요. 외교관? 저는 노진국의 외교관이고 모든 외교관은 국제법에 따라 보호받고 있다는 걸 아셔야죠.
아, 그리고 다음, 다음 먹방 영상에서는, 다음 먹방 영상에서는 너가 함박도 온, 여기 함박도 온 초콜릿 먹방 할 거예요.
백만 도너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리고 더 이거 올리고 저거 마, 저거, 저거 바다에서 노는 영상 올릴 거예요, 한 개.
어? 콩콩아, 무슨 일이야? 뭐? 그건 곤란한데. 그건 우리 퉁퉁이 여기 안 왔어요? 비인도적. 아, 어쩌지?
아. 근데 넌 안 먹어, 이거?
어쩔 수 없어.
나, 어, 그리고 이나도 이거 먹고 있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 이나. 나, 어, 낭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나, 잘 먹고 있어?
응.
이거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놔야겠다. 이렇게 하면 너무 높은데? 너 이거 그냥 다, 어, 뭐야, 이거 거의 다 먹었다.
뭐? 나보고 노진국에 장난감을 수출하라고?
그래, 부탁해. 내가 돈은 줄 테니까.
짜파게티 맛있네.
백만 원원.
어, 왜 이래, 왜 다 먹었네, 이거?
그치만 딴 게 없는 걸.
음.
내가 만든 나라인데 빼앗겨버렸어. 그러게 망명까지 얼마를 떨어뜨려가지고. 다 했어.
어, 왜 이래 거의 다 먹었네. 시청자 여러분, 저 여기 영상 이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먹어가지고요. 더 이상 못 먹어요. 음. 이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